안녕하세요. 음악 커뮤니케이터 가치입니다. 제 스맨파 리뷰를 많이 봐주시고 있으셔서 감사한데요. 저는 노래가 주고 연습생들이 춤을 추면서 노래를 잘하게 하기 위해서 춤을 공부했던 거니까 뭐 전문 댄서는 아닌데요. 그래도 제 설명을 통해서 방송을 더 이해할 수 있도록 네, 노력하면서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 리뷰를 본 지인 중에서 이런 질문을 해왔어요. 방송을 보면 안에서 그 참가자들이나 심사들이 막 놀라는 제스처를 하는데 그걸 왜 하는지 모르겠는데 그거에 대한 설명이 별로 안 나와서 답답하다. 그래서 제 리뷰를 챙겨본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그래도 방송을 보면서 뭐가 더 잘 춘 춤인지 실시간으로 좀 사람들이 왜 놀라는지 공감하면서 볼 수 있는 방법이 없냐고 저한테 질문을 했는데요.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답변을 했는데, 그 전에 제가 스맨파 일 화 리뷰 때 말씀드렸던 제가 생각하는 춤을 잘 추는 기준에 대해서 다시 보고 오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리면 개인적으로 제가 춤에서 먼저 보는 것, 어, 뭐를 잘 췄다, 못 췄다 이렇게 보는 것은 이런 나오는 음악, 비트에 얼마나 동작들이 잘 묻어나는지를 우선적으로 보고요. 일단 배틀이잖아요. 이 배틀만 또 보면은 순간적인 동작이잖아요. 음악이 딱 나오면, 물론 유명한 음악들이 나오지만 그걸 순간적으로 몇 초 안에 캐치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상황에서 얼마나 뻔하지 않은 동작을 하는지를 좀 보는 편이에요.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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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네, 설명을 이어가면 먼저 방송에서는 대결 유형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바로 준비된 안무 대결과 프리스타일 대결. 기본적으로 미션은 다 준비된 안무 대결이죠. 그리고 배틀에서도 다인원 대결에서는 댄서들이 곡을 선곡하고 안무도 준비를 해서 하고 있어요. 근데 일 대일 배틀 대결에서는 노래를 디제이가 실시간으로 선곡을 하고 그에 따라 프리스타일로 춤을 추거든요. 아, 여기서도 하나 더 구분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바로 브레이킹 댄스인데요. 보통 춤은 그런 정형화된 판정이 어렵지만 유일하게 그것이 가능한 것이 브레이킹 댄스입니다. 그래서 올림픽에서도 브레이킹으로 종목이 채택이 된 건데요. 브레이킹은 기술 점수로 구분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뭐 나인틴 나인티 같은 뭐 기술을 했다고 치면 얼마나 다리를 뭐 곧게 폈는지, 회전수가 어떤지 그런 것에 따라서 점수를 매길 수 있죠. 그러니까 이게 마치 뭐 피겨스케이팅 그런 것처럼 나오죠. 실제로 그렇게 기술 점수로 구분이 가능합니다. 제가 그래서 기대가 되는 게 이제 올림픽에서 브레이킹을 하면 해설위원이 중계를 할 거잖아요. 근데 그때 과연 기존 해설자 분들처럼 할지, 그렇게 차분하게 할지, 아니면 지금 스맨파처럼 호호 막 이러면서 할지. 저는 근데 어, 춤은 기본 스타일이 있으니까 올림픽이라고 막 격식 있게 하지 말고 막 프리스타일로 자연스럽게 하자 이럴 것 같은데, 저는 반대로 그렇게 호 막 이렇게 하면 오히려 식상할 것 같아요.
어색하기도 하고 뭐 그런 모습은 많이 봤으니까. 전 역으로 피겨스케이팅처럼 무표정하게 차분한 목소리로 회전수가 부족했습니다.
마지막 점프.
지금 마무리 동작 프리즈에서 조금 흔들렸죠?
트리플 플립까지 깔끔하게 해냅니다.
막 이런 <laughs> 식으로 하면 오히려 재밌을 것 같은데.
마지막 십일 초입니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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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십이 초. 빨리, 야, 조금 더.
어쨌든 그렇게 예, 브레이킹은 점수화가 가능하다는 거고, 그렇다는 것은 그 외 다른 장르는 점수화가 어렵다는 건데요. 그래서 이럴 때는 여러 가지 개인차가 있겠지만 일단 일반 시청자분들이 댄스 서바이벌의 판정을 이해하기 어려운 것이 역지사지가 좀 어렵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댄스와 배틀의 경험이 없는 사람들이 훨씬 많으니까 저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그래서 어떤 동작에 사람들이 놀라는지 이해하기가 좀 어렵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그나마 그 배틀을 하는 댄서들의 입장을 조금이나마 이해 가능한 예를 한번 찾아봤는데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낸 것이 바로 삼행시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뭐 회사 워크숍이나 학교 축제에 무대에 나가서 지금 실시간으로 삼행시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래서 제시어가 딱 랜덤으로 나오면 오 초 안에 삼행시를 딱딱 진행해야 되는 상황의 그 입장이라고 상상을 해보는 거예요. 이게 프리스타일 배틀을 하는 댄서들의 입장을 그나마 이해할 수 있는 예라고 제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뭐 제시어가 뭐 유재석 이렇게 나왔다고 쳐요. 이럴 때 막 여러 상황이 나오겠죠. 근데 삼행시에서 가장 흔한 유형이 어, 첫 단어를 제시어 그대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유재석의 유에서 뭐 유재석님은 뭐 이렇게 가는 거. 뭐 카메라가 제시어 나오면 카에서 카메라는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뭐 삼행시를 완성하긴 쉽고 빨리빨리 그 대답을 하긴 쉬운데, 이게 아주 기본적인 형태고 재밌진 않으니까 예, 너무 뻔한 삼행시라서 큰 점수를 받긴 어렵죠. 어쨌든 그래도 바로바로 대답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짓는 사람들이 많은 거죠. 그러니까 프리스타일 배틀에서도 이런 상황인데요. 방송에서는 어쩌면 그 배틀에서 사용하는 비지엠 목록을 미리 공개했을 수도 있고, 뭐 아니면 참가자들의 뭐 추천을 받아서 목록을 짰을 수도 있고, 근데 아니라고 해도 배틀에서 자주 사용하는 뭐 유명한 곡들을 위주로 쓰기 때문에 그런 전문 댄서들은 아는 곡들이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갑자기 나오는 음악에 바로 춤을 추려면 그 비트에 맞는 아주 기본적인 동작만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러면 춤을 실패한 것은 아니지만 뛰어난 춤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제시어 유재석에서 유가 유재석은 이렇게 하는 상황인 거예요. 그게 기본 동작이 나오는 거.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어, 좀 뻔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근데 방송에서 막 어떤 동작에 사람들이 놀라거나 환호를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삼행시에서 생각지 못한 단어가 나왔을 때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유에서 뭐 유칼립투스 뭐 이런 게 나온 거죠. 이게 보통 그 삼행시 잘하시는 박명수님의 패턴인데, 거기다가 박명수님은 대부분 삼행시를 할 때 이렇게 서술형으로 하는데 서술형으로 하지도 않죠. 그냥 단답형으로 하죠. 그냥 명사 던지기 형으로. 이렇게 전혀 다른 형식, 예상하지 않았던 단어가 나올 때 기대감도 생기고 좀 웃기기도 하잖아요. 재미를 느끼게 되는데, 배틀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갑자기 비트가 나왔는데 그 비트에 맞는 그냥 기본 동작 반복하는 게 아니라 예상치 못한 동작이 나왔을 때 환호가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음악의 비트 자체가 계속 바뀌잖아요. 그래서 어렵게 진행이 되었는데 그 비트를 정확히 몸으로 다 딱딱딱 박자 맞게 쪼개서 표현을 했을 때도 환호가 많이 나오거든요. 이것은 삼행시의 이제 제시어가 굉장히 어렵게 나왔는데 그것을 뭐 재밌게 완성했을 때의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유재석에도 사실 마무리 석을 매끄럽게 마무리하기 어려운 단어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 해본다면 뭐 유재석의 유, 그건 뭐 유관장, 제, 제갈량, 석, 석별의 정을 나누다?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프리스타일이 쉽지가 않은 건데, 아, 어, 무슨 얘기를 하려고 했지 내가? 그래서 그 삼행시를 해보시면 아예 끝까지 그냥 완성을 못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실제로 배틀에서 그냥 아주 그런 기본 동작만 추다가 끝나거나 그냥 아예 막 춤을 틀리기도 하는데, 그게 뭐 그런 케이스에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방송에서는 어쨌든 이런 참가자들은 굉장히 경험이 많은 댄서들이 나오니까 그런 기초적인 미스는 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그런 모습이 나오면 뭐 편집되겠죠, 본방에서는. 그리고 뭐 예를 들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건 프리스타일이고 맞춰놓은 안무 그거를 대결하는 뭐 미션이나 다인원 배틀에서는 그냥 그 안무가 얼마나 멋있었는지, 얼마나 에너지가 전달이 됐는지, 다인원일 때는 얼마나 합이 잘 맞았는지 뭐 그런 걸 보는 거거든요. 그런 것들은 그냥 자유롭게 여러분들이 느껴지는 자체로 그 얼마나 파워풀하고 에너지를 받았느냐, 느껴지느냐, 그런 걸 그대로 보셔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제가 한번 삼행시로 비유를 해봤는데, 그 배틀을 하는 댄서들의 심정이나 어떤 포인트에서 댄서들이 환호를 하는지 뭐 조금이나마 그 이해가 되셨을지 모르겠는데요. 어, 사람들하고 이렇게 스맨파 이야기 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그 배틀에 대해서 댄서들의 입장을 설명을 하면서 조금이라도 아는 척을 하실 수 있길 <laughs> 바라겠습니다. 예, 저는 앞으로도 계속 가장 기초적인 수준의 리뷰를 이어나가도록 할 테니까요. 아, 그리고 그 엠넷의 공식 유튜브 채널인 더춤 채널에서 스맨파의 그 참가자들, 그 댄서들이 직접 방송에 대한 코멘트 달고 뭐 리뷰하는 commentary 기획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그 영상들도 보면 재미있으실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